안녕하세요. 올에이마스터 올마쌤입니다. ITQ 엑셀 모든 함수 정복하기 이번 시간에는 month 함수를 이용해서 푸는 8월 시형 2번 문제입니다. 등록월을 구하는데 등록월은 등록일의 월을 추출한 결과값에 월을 붙이시오. month 함수와 ampersand 연산자를 이용합니다. 얘가 1월 이렇게 하라는 거죠. month 함수 형식 볼까요? month 함수 간단합니다. 날짜가 들어가면 월을 추출할 겁니다. 저 날짜 속에 있는 월, 연월, 일, 날짜가 들어가면 월을 추출해요. 이것이 month 함수의 형식이에요. 2번 문제네요. 등록월. 2번에다 그어 놓으시고 수식 입력줄에다가 등호 적고 MONTH month 함수 가로 열고 뭐 이거 한번 FX 눌러볼까요? 클릭. Serial number 날짜 시간 코드 형식의 수가 된다는 거죠. 자, 등록일에 대해서 월을 추출하니까 등록일 툭 찔르면 돼요. 2. 아, 그랬더니 등록월 한번 확인 눌러볼까요? 요 숫자는 뭡니까? 45,811. 45,811. 1년 번호입니다. 요거 한번 잠시 설명드릴까요? 지금은 수식 결과에 6월이라고 뜨는 거죠. 요거 설명드리고 그 다음 계속 진행해 볼게요. 요 숫자는 요거와 관계되어 있습니다. 45,811이죠. 1900.
1900년 1월 1일 요걸 기준일 잡은 거예요. 기준일 잡아서 1년 번호 1이라고 잡은 겁니다. 1. 이건 가로 쳐놓을까요? 기준이다. 1900년 1월 1일 요 기준일 1년 번호 1 잡고요. 1900년 1월 2일 2일 요걸 1년 번호 2라고 잡은 거예요. 2. 1900년 뭐 이해 가시죠 조금요? 1월 그렇죠? 3일 3일을 1년 번호 3이라고 잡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세월이 갑니다. 통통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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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갑니다. 가서 4천 4만이죠. 지금 45,811에 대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45,811 번째 되는 날, 번째 되는 날이 등록일 지금 이거 찍었기 때문에 나오는 거죠. 그 되는 날이 그렇습니다. 2025년 6월 06이라 쓸게요. 3일 이렇게 된 거예요. 이해가시죠? 지금 찍은 게 2호입니다. 2호 등록일을 찍은 거예요. 45,811이 뭔지를 좀 알아두시라는 뜻에서 요걸 잡아준 겁니다. 1900년 1월 1일부터 이건 우리가 셀 필요는 없는 거고요. 이렇게 모든 날짜들은요, 이렇게 보기 좋게 간단한 날짜로, 복잡한 자세한 날짜로 이렇게 우리가 사람들이 보기 좋게 있지만 컴퓨터는 1년 번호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1900년 1월 1일 기준일 잡아서 1년 번호 1부터 시작해서 쭉 날짜마다 1년 번호를 매겨놨는데 중복되지 않고 빠짐없이 모든 날짜가 이렇게 1년 번호를 갖고 있는 겁니다. 중복되면 안 되죠. 같은 날짜가 두 개가 나오면 안 됩니다. 빠져 있어도 안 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1년 번호를 갖고 있다. 이거 기억합니다. 요거요. 됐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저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요거 잠시 드리겠습니다. 자, 확인 누르면 안 되고요. 지금 여기서 수식 입력줄에다가 구한 결과값에다가 월을 붙여 나온 거죠. 지금 2호를 찍었을 때 나오는 요 6이라는 숫자는 요거 말하는 거예요. month라는 거. 그렇죠? 6월로 나와야 됩니다. 얘가 요렇게 하라는 거니까 뒤에다가 월을 붙이는 거는 ampersand 연산자 Shift 7 넣고요. 거기다가 월이라고 적으면 돼요. 쌍따옴표 묶어야 됩니다. 월 쌍따옴표 닫기. 그럼 6월로 뜨겠죠. 그래서 요것이 6월 달이 되는 겁니다. 등록월은. 됐죠? 자, 확인. 그리고 이제 드래그 하면은 요 등록일에 대해서의 월만 쪼르륵 나올 겁니다. month 함수가 월을 추출하는 거니까요. 자, 함수 문제 완성했습니다. 이어서 완전 함수 정복 문제 풀어보세요. 이상으로 ITQ 엑셀 모든 함수 정복하기 풀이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올에이마스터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